달에 가는 거는 뭐 오늘도 시도할 수 있고 내일도 시도할 수 있는데 화성에 가는 거는 이십육 개월에 한 번씩만 기회가 오는 거예요.
네네네. 어.
제가 항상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결국에는 오거든요. 처럼 언제 올지 모르고 급속도로 오게 돼 있어요. 지금부터 공부를 해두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리나라도 과연 이천사십오 년에 화성에 갈 수 있을까요? 그걸 알아보기 위해서 이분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진투자증권 정의훈 애널리스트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화성을 갈 수 있냐라는 질문을 제가 제일 많이 들어봤어요.
네네.
우리 화성 갈 수 있냐.
네.
근데 여기서 제가 항상 다시 재여쭤보는 게 우리가 화성을 간다라는 게 우리가 누구냐.
네.
그러니까 사람을 말하냐 아니면 인공위성을 말하냐, 이게 첫 번째고.
어, 네. 네. 사람까지는 바라지도 않을게요.
아, 음, 그러면 사십오 년까지 가능하다고 봅니다.
인공위성이라도 갈 수 있느냐. 네. 화성에서. 네. 아, 그래요?
네.
오.
어, 심우주탐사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발사체 기술만 여력이 되면, 그러니까 지구 이 고도를 넘어서 가지고 가면 갈 수 있는데, 화성을 가는데 어려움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어. 네. 어, 어.
첫 번째는 달 가는 거랑 화성 가는 거의 가장 큰 차이점이 뭔지 아세요?
거리 아니에요?
첫 번째가 거리, 두 번째가 달은 지구를 공전하잖아요.
네. 네네.
그러니까 지구 주변을 도니까 늘 지구와 거리가 같아요.
네.
근데 화성은 태양을 공전하죠. 거리가 계속해서 달라져요. 그 가까워지는 시기가 돌아오는 주기가 이십육 개월에 한 번씩이에요. 그러니까 달에 가는 거는 뭐 오늘도 시도할 수 있고 내일도 시도할 수 있는데 화성에 가는 거는 이십육 개월에 한 번씩만 기회가 오는 거예요.
이, 네네네. 어.
그러니까 거리도 문제일 뿐더러 시간, 시간의 문제도 있는 거예요. 시기의 문제.
와, 그러네.
음.
저는 사실 오늘 이 모형을 준비한 게 이게 누리호잖아요.
네.
이제 우리나라 최초의 전체, 머리끝서부터 발끝까지 전체를 스스로 만든 우주 발사체.
음.
칠십오 톤짜리 엔진 다섯 개랑 칠 톤짜리 하나로 일단 칠백 킬로미터까지 갔는데, 음. 그러면 화성까지 가고 싶으면 이 칠십오 톤짜리 엔진만 여러 개 이렇게 쫙쫙쫙쫙 갖다 붙이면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론적으로는 가능한데 그거를 구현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네.
대기권을 돌파해야 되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게 좀 비스듬하게 날아가요.
네네.
그러면 이게 자동차 같은 경우는 핸들을 꺾으면 되잖아요.
아. 네.
근데 로켓은 추력을 이제 좀 변동을 시켜가지고 이거를 틀어야 돼요.
아. 네네.
만약에 이게 발, 이게 이제 엔진이 몇 개가 없으면 어느 정도 갈 수 있는데 만약에 많다라고 하면 거기서 이제 컨트롤하는 문제도 굉장히 어렵겠죠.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발사체 기술이 굉장히 고난이도 기술이다.
그래서 여러 개 붙이면 높이 올라갈 수는 있는데 그때부터는 방향을 맞추기가 쉽지 않아진다.
음. 그렇죠. 그런 어려움이.
그럼 화성 가려면 뭘, 뭘 해야 되는 거예요?
화성까지 가는데 계속해서 엔진이 추력을 있을 필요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우주에서는 중력의 영향을 안 받다 보니까 어째 어, 어느 정도 이제 일정 시간 이제 속도만 나오면 되는 부분이라서 일단 심우주, 그러니까 딥 스페이스를 넘어갈 수 있는 정도의 추력은 확보를 해야 된다.
네네. 네. 음, 음. 어. 네네. 어.
그래서 달까지 가는 게 저는 우선이라고 보고 있어요.
스페이스X와 블루오리진을 하는 걸 봤는데 우리는 어느 정도까지인 것 같으세요?
그쵸. 그러니까 이제 아직 시작 단계죠.
어.
왜냐면 누리호가 이제 처음으로 우주로 갔잖아요.
네.
그러니까 사실 이거를 기술 격차를 수치화하기는 힘든데 좀 그래도 어느 정도 체감될 수 있게 말씀을 드리자면 미국은 우주를 처음 간 지가 육십 년이 지났어요.
네. 네.
어떻게 보면 시간으로 따지면 육십 년 격차가 나는 거예요.
아, 네네.
단적으로만 봤을 때는 그 정도 격차가 있기 때문에 뭐 다음 재사용까지는 시간이 좀 더 걸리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음. 음. 근데 재사용이 얼마나 어려워요?
상용화 단계에 접어든 건 스페이스X밖에 없어요. 스페이스X는 진짜 고도까지 가가지고 위성도 이렇게 고도에 내리고 와가지고 바다 위에 착지하는.
그 뭐가 달라요?
그러니까 이게 뭐가 다르냐면, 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보통 고도 백 킬로미터 이상을 우주로 봐요.
<laughs> 예를 들어 이걸로 한번 해볼까요? 네. 네네.
블루 오리진이 간 거는 그냥 진짜 고도 백 킬로미터를 살짝 넘겼다가 그냥 이게 다시 떨어져.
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우주의 역할을 하는 그런 부분은 이백 킬로미터까지 봐야 되는데 스페이스X의 팰컨 나인만이 이백 킬로미터까지 가서 위성을 안착을 시키고 이제 일 단 로켓은 떨어져서 재사용이 되는 단계이기 때문에 블루 오리진과의 격차도 좀 있어요.
음, 네네. 네. 음. 어. 비슷한 게 아니구나.
예, 아직까지는 블루 오리진도 스페이스X에는 안 돼요.
네. 아니, 그렇게 어려운 거면 음. 그냥 뭐 잘하는 애들한테 그 발사체는 맡겨두고 우리는 거기에 뭐 탑재할 수 있는 위성이라든지 아니면 방위산업 기술이라든지 이런 것만 하면 안 돼?
음. 음.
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어떻게 말씀해 주시겠어요?
결국에는 발사체의 기술은 로켓이랑도 연관이 있어요.
그쵸, 네.
예, 그러니까 이게 무기로도 이게 될 수 있기 때문에 국가 간의 기술 이전을 굉장히 제한해 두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나라가 언제나 다른 나라에 가서 발사를 될 수 있으면 좋겠지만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대표적인 경우가 이번에 올해 초에 터진 우크라이나 러시아 사태. 지금 전 세계에서 발사체 기술이 가장 좋은 데는 미국, 그 다음이 러시아거든요.
네네. 네.
근데 영국에 있던 어떤 이제 원웹이라는 기업이 러시아 쪽 소유즈 로켓을 빌려서 계속 발사를 하고 있었어요.
네. 네.
근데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지자마자 러시아가 그거를 일방적으로 중단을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주 패권국이라는 말이 생긴 게 기술 이전이 굉장히 제한되어 있다 보니까 자력의 기술이 없으면 나중에는 그런 부분에서 위협을 받을 수 있는 거죠.
네. 네. 우리가 아무리 좋은 위성을 만든다 한들 만약에 우리 발사체가 없으면 국가 안보를 위해서 우리가 위성을 띄워 올리고 싶지만 미국에서 거절하고 러시아에서 거절하면 손쓸 방법이 없는 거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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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제 결국에는 자립형으로 이제 기술을 개발해야 될 필요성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전 세계적으로 국가 간의 기술력 격차가 굉장히 커요. 근데 우리나라가 누리호 발사한 거 굉장한 거예요.
미사일, 특히 로켓 발사체는 미사일의 특성을 띠고 있기 때문에 기술 이전 자체가 불가능하다고.
음.
그 말은 우리도 만약에 이 기술을 개발했을 때 다른 국가에게 안 줄 것이고, 그리고 다른 국가도 그들의 기술을 우리에게 이전해주지 않을 것이고, 결국 우리가 로켓 발사체를 만든다는 거는 음.
음.
순수 국내 기술과 그리고 국내 기업들의 힘으로 하는 거겠네요.
그렇죠. 음.
수혜 산업을 찾으면 해외에는 없고 다 국내에 있겠네요.
음. 음. 수혜 산업이라고 하는 게 되게 광범위해요. 우주산업이라고 하면 뭔가 우주로 나가서 뭔가를 해야 될 것 같고 어, 그러잖아요.
네. 네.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우주산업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거는 결국 지구예요. 위성을 쏘고 이런 것들을 하는 거는 결국에는 우, 지구상에서 어떤 편리함을 위한 것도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우주산업이 떠오른다? 아, 그럼 발사체 기업이 떠오르겠지?
네.
가 아니라 어, 발사체 기업이 그러면 떠오르면 어, 많이 쏘겠지?
네. 네.
그럼 많이 가는 건 뭐야? 위성이겠죠?
네.
그럼 예를 들면 통신 역할을 한다.
어. 네.
그럼 지구상에서 통신 쪽에서 어떤 변화가 있을 거고, 그러면 통신의 신호, 신호, 통신의 어떤 그런 거를 받으려면 뭔가 지상 장비도 필요할 거고.
아. 네. 그렇죠.
그래서 관련된 이제 실제로 국가에서 낸 통계를 보면 우주산업에서 가장 큰 그 매출 비중을 차지하는 게 지상 장비 쪽이에요. 그러니까 돈 되는 거는 지상 장비가 훨씬 많은 거죠.
근데 아우, 그러면 이 자체만으로는 사실 돈 버는 게 좀 쉽지 않겠네요. 왜냐면 이미 스타링크가 엄청나게 쏘아 올려놨고 우리가 뭐 쏘아 올린다고 해도 그 속도는 좀 느릴 수도 있으니까.
그쵸.
그럼 우리나라는 그럼 거기서 어디 비집고 좀 들어갈 수 있어요?
그쵸. 우리나라는 저궤도 위성 사업을 주도하지 못하고 있고, 이제 거기에 지상 장비를 판매하는 업체는 있어요.
네.
인텔리안테크라고.
어.
이제 원앱이 서비스를 진행을 하면 뭐 결국엔 뭐가 필요하냐면 이용자들은 안테나가 필요하거든요.
네.
다운로드도 하고 업로드도 하고, 그러니까 이제 그런 안테나가 필요한데 그거를 만드는 회사가 국내에 있어요.
네네. 음, 음,
만약에 원앱의 서비스 지역이 넓어진다. 그럼 이용자가 많아지겠죠.
음. 네네.
그럼 이용자가 많아지면 안테나 수요도 비례해서 증가하겠죠.
만, 음, 음.
그래서 이제 거기에 이제 납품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일단 지금으로선 지상 장비가 제일 그거.
아.
두 번째가 위성 제작. 아, 근데 위성 제작은 잘 만들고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오히려 발사체 쪽보다 위성 제작은 좀 더 기술력이 좋습니다.
어, 그래요?
예.
음.
실제로 뭐 국내 기업 중에 위성을 오롯이 만들어가지고 해외에 판매하는 기업도 있어요. 제가 제일 많이 듣는 것 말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럼 지금 당장 사야 돼?
어.
라는 질문이랑, 아, 이거 뭐 돈 되겠어?
아, 네.
라는 말, 말씀 되게 많이 해주세요. 그러니까 제가 항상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결국엔 오거든요. 우주산업의 테마가 산업으로 성장을 해가지고 우리한테 올 텐데, 전기차처럼 언제 올지 모르고 급속도로 오게 돼 있어요.
갑자기?
네. 그러니까 빠르게 이게 산업으로서 발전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 당장 사라기보다는 지금 당장 공부해 두시면 그 시점이 왔을 때 가치 판단하기가 굉장히 쉬우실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전기차가 맨 처음에 주가가 엄청나게 올랐을 때 싸다 비싸다는 논쟁이 많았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전기차에 대한 이해도가 충분한 상태에서는 거기에 대해서 의심이 없는데, 그러니까 우주산업도 그런 시점이 왔을 때 정확한 가치 판단을 하기 위해서 지금부터 공부를 해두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맞아요. 네. 음. 자, 지금까지 유진투자증권 정의훈 애널리스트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